넷플릭스 피지컬 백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 한국의 라이트급 보디빌딩 선수이자 나사렛대학교 교수이자 유튜버로 활동 중인 설기관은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십팔 일 마흔한 살입니다. 순창 설씨를 가진 설기관은 키 백육십구에 시즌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 비시즌 몸무게 팔십 킬로그램, 팔둘레 사십팔 센티미터를 보유한 설기관은 공식 보디빌딩 대회에서 일 위를 무려 스무 번 이상이나 한 어마어마한 선수입니다. 대한보디빌딩협회 소속이며 미스터코리아 삼 체급 우승을 달성한 설기관은 대한보디빌딩협회에 상징하는 선수이며 세계적으로 약물을 사용하지 않는 보디빌더, 내추럴 보디빌더로 유명하고 한국 내추럴 보디빌더 중에서는 일 등이라고 합니다. 설기관은 몸 밸런스 또한 엄청나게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하체 근질이 정상급 선수와 비교되게 좋으며 머리가 작고 허리가 가늘어 어깨도 넓어 보이며 대칭성 또한 완벽해 시각적으로 완벽한 보디빌더라고 칭해집니다. 팔이 엄청 두꺼운 설기관 선수는 동탄의 왕팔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팔 둘레가 무려 사십팔 센티미터이며 삼두근 또한 정상급 선수보다 눈에 띄게 좋아 보디빌더로서 엄청난 장점을 가졌다고 합니다. 인천에서 백 킬로미터 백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서해 최북단에 위치한 연평도에서 근무한 설기관은 해병대 연평부대 해병대 조교로 활동했었는데요. 해병대 조교의 이름에 걸맞게 군생활을 엄청나게 완벽히 해냈다고 합니다. 해병대 기수는 병 구백사십오 기로 유튜브 채널에서 가끔 조교티를 입고 나와 해병대식 운동을 가르치는 영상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평소 성격은 밝고 유머 감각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다 라는 수식어를 많이 듣는 설기관은 운동 유튜버, 유명 보디빌더, 스포츠 선수와도 교류가 잦으며 각종 채널에 출연해 좋은 모습을 많이 남기고 있지만 영상에서 아재 개그라던가 드립을 웃기게 쳐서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한때 운동계의 논란이었던 약투 운동 아시나요? 보디빌딩 선수들은 모두 스테로이드를 사용한다 라며 그 논란의 중심에 설기관 선수도 거론이 되어 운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설기관 선수는 내추럴 보디빌더라 주장하며 가족까지 걸 수 있다 라고 극단적 선언까지 했지만 그 누구도 믿어주지 않자 꾸준히 도핑 결과와 헌혈 결과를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해 현재는 그 누구도 내추럴 보디빌더라는 거에 부정을 안 한다고 합니다. 상남자 중 상남자 테스토스테론 일 등 설기관은 영화배우 김태희의 엄청난 팬이라고 하는데요. 팬심이 대단해서 현재 친필 사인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친필 사인은 직접 받은 것은 아니고 친구가 김태희 매니저로 일할 때 친구를 통해 전달받았다고 합니다. 운동선수로 활동하면서 운동을 가르쳐주고 스포츠 지도학을 전공한 설기관은 기안팔사에게도 운동을 가르쳐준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직접적으로 피티를 끊어서 가르친 건 아니고 친한 지인이 자신에게 레슨을 받는데 다같이 인사를 나눈 자리에서 몇 가지 운동을 가르쳐준 적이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최강 몸짱들만 나온다는 넷플릭스 피지컬 백의 설기관 선수가 출연해 엄청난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 일 화에서 올해 매달리기 상위권 오 위 안에 들어 역시 국가대표 보디빌더다, 역시 해병대다 라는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해병대 병 구백사십오 기 설기관 해병님을 응원하며 영상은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무조건 성공하는 사람 무조건이었습니다. 무적!